자, 이번 시간에는 소자 간 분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Isolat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 소자라고 하는 거는 우리 여태까지 봐온 것은 음, 이 소자라고 하는 거는 이제 흔히 말하는 예, MOS TR, 그죠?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봐왔던 MOSFET 예, 티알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우리가 이제 웨이퍼라고 이제 흔히 알고 있지만은 이제 substrate라고 하는 음, NMOS 트랜지스터에서는 이제 P타입 서브기판, 거기에 이제 전극이 만들어지고, 네, MOS가 만들어지고 또 전극 만들고 이 위에 이제 MOS 만들고. 그런데 이 소자와 소자 사이가 사실은 이 P타입 기판으로 서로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리가 아무리 떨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상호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소자와 소자를 분리를 하는, 예, 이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요 분리막을 여기다 이제 무엇을 만들어 주느냐, 아, 요게 이제, 예, 관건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알아볼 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음, 처음에 알아볼 거는 이제 LOCOS라고 하는 좀 옛날 방식 이런 게 있고요. 예, 요것을 개선을 한 에스티아이 방식, 이렇게 두 가지 방식에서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LOCOS는 이제, 에, 지금은 잘 쓰이지 않고 이제 예전에 나왔던 방법인데, 음, 현재의 이제 isolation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예전에 이 LOCOS 방식에서 어, 뭐가 문제점이었고 그걸 어떻게 개선을 했는지 그걸 알아보는 게 필요해서 이걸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OCOS는 Local Oxidation of Silicon의 약자예요. 예, 그래서 요걸 따서 이제 보통 LOCOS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산화 공정, oxidation 공정을 통해서 어, 이제 만들게 됩니다. 한마디로 예, oxide 절연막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예, oxide라고 하면 게이트 밑에 있는 이 oxide, 예, 요거를 이제 많이 생각을 하죠. 예, 근데 예, 요 oxide를 절연막이니까 예, 소자와 소자 사이에 이 분리막으로도 oxide를 쓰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 어, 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점이 이 narrow width effect라는 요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해요. 자, 이거는 뭐냐 그러면은 보통 이제 소자와 소자 사이 중간에 이 LOCOS를 이제 넣어서 어, 여기 소자를 이제 차단을 해주는, 예, 이제 이 역할을 하게 되는데, 자, 이 보시면은 게이트의 전압이 인가가 되면 mudbrick 부위의 얇은 절연막 하부에 이제 공핍층이 형성이 된다. 이제 이 말이 나와요. 이제 이거 무슨 말이냐고 하면, 자, 우리가 흔히 보는 그, 음, 제가 여태까지 설명드린 것도 그렇고, 게이트하고 oxide, 그 밑에 예, source하고 drain, 요거 이제 앞면에서 이제 본 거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제 삼 차원적으로 보게 되면, 삼 차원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요런 형식으로 어, 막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은 예, 요것도 이제 무한정, 여기는 이제 보통 이 채널이 형성이 되는 여기 채널의 length라고 얘기를 하고요. 길이.
그리고 어, 이 채널이 이렇게 예, 앞뒤 간격으로 하면은 이게 이제 width가 돼요. 그러니까 길이도 있긴 하지만 예, 한마디로 이렇게 하면 이제 채널이 전자가 이제 이런 형식으로 이제 건너가게 되겠죠. 이 밑으로 이제 건너가겠지만, 그래서 여기 건너간 이 폭, 요게 이제 예, 요것도 이제 결정이 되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채널의 length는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그 뭐라 그러죠? 게이트의 동작 전압, 게이트의 문턱 전압, 예, 흔히 말하는 threshold, 예, threshold volt가 예, 낮아지는 그런 특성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 이 폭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폭. 예. 폭이 넓을수록 그 문턱 전압이 낮아질까요? 아니면 좁아질수록 문턱 전압이 낮아질까요? 자, 요거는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어, 정해진 그 전류가 있어요. 그 브이아이 커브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의 문턱 전압을 주면 예, 우리가 기대하는 전류가 어, 기대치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만큼의 예, 전류가 흘러야 된다. 그 결국 뭐예요? 결국 전자의 개수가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전자의 개수가 얼마나 지나가느냐. 근데 한 번에 건너갈 때 이 다리의 폭이 좁아지게 되면 그만큼 한 번에 예, 요 좁은 다리로 많은 전자가 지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다리가 넓으면 넓을수록 한 번에 이제 많은 전자가 지나갈 수가 있고. 그래서 어, 폭은 좁아질수록, 이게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예, 게이트 전압은, 게이트의 문턱 전압은 올라가게 됩니다. 예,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넓은 다리에는 이게 쉽게 지나가니까 그만큼 어, 게이트 전압을 약하게 줘도 되지만, 다리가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한 번에 많은 전자들을 보내야 되니까 그만큼 게이트의 이제 문턱 전압이 올라가거든요. 동작 전압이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이게 이제 그 얘기입니다. 어, 문턱 전압이 증가한다는 건데 반전층의 생성을 왜 방해를 하느냐. 자, 요거를 이제 다시 한번 그려보면, 다시 한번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아까도 이제 게이트, oxide, source, drain 이거는 이제 삼 차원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하나가 사실은 이제 소자가 되거든요. 그죠? 여기 하나가 이제 소자가 되죠. 근데 이 소자가 좌우로도 이렇게 있지만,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또 하나가 있고, 어, 요 중간에를 예, 당연히 여기에도 예, 뭐 oxide라든가 요 절연막이 있겠지만 요 소자가 좌우 말고 앞뒤로도 존재하잖아요. 그죠? 여기에도 소자가 존재할 거고 요 뒤편으로도 이제 소자가 존재할 거고, 그래서 이 앞뒤 소자 간격에도, 그래서 요 앞에도 요 뒤쪽에도 음, 뭔가 어, oxide의 절연막으로 이것들을 이제 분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요 앞뒤를 측면으로 어, 여기에서 이제 잘라보게 되면은 대략 이런 모습이 나와요. 옆면이 이제 이거거든요. 그래서 어, 앞뒤로 잘랐을 때 이쪽에도 어, 소자가 있고 이쪽에도 예, 소자가 있는 거죠. 어, 그러면은 예, 여기로 건너갈 때 이 소자와 소자 사이에 앞뒤 간격으로 해서도 네, 요 locus를 기본적으로 만드는 게 예, 처음에 얇은 음, oxide 막지를 만든 다음에 예, 이 위에 예, 따로 그 nitride라고 하는 예, 음, 한마디로 요 그 oxide의 막지를 다치지 않고 oxide의 막지를 다치지 않고 예, 보호막의 역할을 해주는 예, 그런 이제 막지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예, nitride를 덮고 요거를 이제 깎아주게 되면 예, 여기까지 etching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oxide 막지를 형성을 해주도록 예, 뭐 산소가스를 예, 반응을 시키게 되면 이 oxide가 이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 부분은 음, 막질이 이제 예, nitride가 있어가지고 어, 성장을 안 하고 요 가운데 부분 여기만 이제 성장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성장을 하게 되느냐, 처음에는 이렇게 얇게 있다가 이게 이제 빵처럼 부풀어요. 점점 빵처럼 이렇게 점점 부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예, 만들어지는 예, 이 locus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네, 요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중간에 이렇게 예, 빵이 부풀듯이. 그래서 어, 요 끝부분, 요 끝부분이 예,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은 새의 부리 형태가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면 이제 새의 부리 형태. 예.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라고 한다고요? 네. bird's beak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요게 왜 문제가 되냐고 하면은 이제 결국 이 위에 에, 게이트 전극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결국 요 밑으로 이제 채널이 만들어지거든요. LOCOS 옆이니까 예, 요 밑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또, 예, 또 다른 LOCOS가 있고 여기도 이제 LOCOS인 거죠. 그러면은 결국 이 위에 이제 예, 게이트하고 이제 oxide가 이제 이런 형식으로 예, 만들어지면서 어, 이 밑에 채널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문제는 예, 요게 뾰족해지면서 기존에 있는 여기를 이제 사실은 어, active 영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active 영역을 어, 파고들어요. 그래서 active 영역을 이제 예, 잠식을 해서 들어가는데, 문제는 여기에 이제 게이트에 이제 전압이 걸리게 되면 음, 요 밑에도 어, 공핍층이 형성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엔모스다 그러면, 엔모스 소자다 그러면 여기 이제 플러스 전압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에도 이제 정공층, 예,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밀려나면서 어, 여기에 예, 캐리어가 이제 예, 존재하지 않는 예, 그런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핍층이 이제 예, 잠식을 해서 들어가면은 상대적으로 여기 이제 채널이 여기 이제 width에 이게 이제 이게 width인데 이 폭이 줄어들어요. 기존에 이제 예, 채널이 요만큼 있어야 되는데 공핍층 때문에 이제 줄어들면서 어, 상대적으로 이 width가 줄어드는, 그래서 어떻게 된다? Narrow. 네. Effect가 되면서 결론적으로 어, 채널의 폭, 폭이 좁아지고, 폭이 좁아지면 위에서 이제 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좌우, 예, 앞뒤에 이 폭이 예, 상대적으로 좁아지는 거죠. 한마디로 이 앞쪽에 예, oxide하고 어, 이 뒤쪽에 LOCOS oxide가 양쪽으로 이렇게 파고들면서 bird beak으로, bird beak으로 파고들면서 상대적으로 어, 이 채널의 폭이 좁아지고, 채널의 폭이 좁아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Threshold volt가 낮아지는, 아, 높아지는, 예, 동작 문턱 전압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예, 특성이 좀 나빠지는 그런 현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 말씀의 설명이 이제 예, 여기에 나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채널폭 방향으로 이제 게이트가 어, 저렴하게 이제 위치를 하니까 그래서 폭이 줄어들수록 영향은 더 커지게 된다. 네. 그래서 요거를 개선을 해서 나온 게 에스티아이라는 이제 공정입니다. 그래서 어, Shallow Trench Isolation, 이거의 약자인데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예. 최종적인 모습은 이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기존 LOCOS는 음, 원래 이렇게 해서 이제 빵처럼 부풀듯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에스티아이 같은 경우는 아예 에, 자, 여기가 이제 에, substrate입니다. 흔히 말하는 예, 그 웨이퍼 기판, 웨이퍼 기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엔모스 기준일 때는 이제 P타입 기판 이렇게 되는데, 예, 아무튼 음, LOCOS와는 다르게 LOCOS는 여기는 그대로 놔두거든요. 어, substrate 그대로 놔두는데, 예, 에스티아이는 글자 그대로 trench잖아요. 이 trench가 실제로 substrate까지 예, 이렇게 좀 깎아내게 됩니다. 깎아내고 어, 이 위에 예, 그대로 어, oxide를 다 채워 넣어요. 그걸 이제 씨브이디 방식이라는, 예, 한마디로 어, 그 에스아이오투를 가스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요거는 뒷부분에서 팔 대 공정에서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산화 공정이, 산화 공정의 일부긴 한데, 예, 요거를 음, 막지를 생성을 하는 방식으로 여기서 이제 oxide 막지를 이렇게 채워 넣게 돼요. 성장을 시키는 게 아니고 이제 채워 넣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워 넣고, 어, 나중에 요거를, 어, 씨엠피로, 씨엠피로 이렇게 다 싹 깎아내고, 그 다음에 요 nitride, 요 회색으로 된 부분, 요거를 걷어내게 되면, 예, 깔끔하게, 예, 이렇게, 예, oxide만 남아있는, oxide가 이렇게 해서, 어, 훌륭하게 절연막을 할 수 있는 이런 공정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에스티아이라고 하는, 예, 공정이고요. 그래서 구멍을 뚫고, 어, 절연막을 채우고 씨엠피를 해서 이제 만드는. 그래서, 어, 얘 같은 경우는 이게 파고들거나, 그죠? 버드빅처럼 이렇게, 예, 파고들거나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예, 여기가 이제 절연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채널이 만들어질 때, 예, 여기가 이제 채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요 양쪽에서. 그래서 채널이 만들어질 때, 예, 뭐 깎아먹거나, 아, 이런 게 없기 때문에 narrow width effect가 없어요. 그래서 기존의 LOCOS 공정을 보완을 해서, 어, 등장한 공정이 에스티아이 공정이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